안녕하세요. 보호대 뭘 사야 돼 에디터 최필사입니다. 오늘의 보호대 비교 리뷰는 레바메드 Medi의 발목보호대, 그리고 바우어파인트의 말레오트레인 발목보호대입니다. CEP의 ankle brace도 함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레바메드 1개 8만원, 말레오트레인 1개 12만 8천원, CEP ankle brace 1개 11만 5천원입니다. 그죠? 가격이 굉장히 천차만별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대부분 10만원 정도의 가격대를 가지고 있고요. 이런 고가의 발목 보호대를 왜 소개를 하느냐 하면 그만큼 값어치들을 하기 때문입니다. 각자 발목 보호대의 특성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말레오트레인입니다. 말레오트레인 굉장히 유명하죠. 그리고 저희 가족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1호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는데 딸과 그리고 아내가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고루 사용하는 그런 굉장히 좋은 보호대고요. 사이즈 역시 6가지 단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색상은 이런 회색 타이탄 색상과 블랙 색상이 있는데 이 제품은 블랙 2호 사이즈입니다. 한번 열어보실까요? 말레오트레인의 장점은 좌우 구분형의 그리고 니트 직조가 굉장히 부들부들하다는 점입니다. 뭐 백설기 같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이렇게 컴포트 존이 당연히 있죠. 고급 보호대의 특성인 이런 컴포트 존이 있고 로고가 있어서 좌우 헷갈릴 일이 없고, 그리고 뒤집어 보면 왠지 그 오토복의 말레오 센사가 생각이 나는데 한쪽은 작고 높게 위치한 실리콘 패드, 아래쪽은 조금 더 넓고 길게 위치한 실리콘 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이쁘죠. 색상이 마음에 듭니다. 단점은 뭐 가격이죠. 지금 소개하고 있는 여러 가지 발목 보호대 중에서 가장 고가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고, 한 개 가격이 12만 8천 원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